She was living on couches that belonged to her friends. She was feeling the feet and the shins hanging over the ends. Looking over her shoulder, never knowing herself. I claimed she could never fit into somebody new came along. He was singing at weddings where the money was good. Taking tips, singing it's for the best of the single story. Never want to get lucky, never making me pay.
자격 준비.
Never stay too long. Stay too long. One day you're gonna meet that someone.
수현 씨 여기 한번 봐주세요.
And you're gonna turn your whole world around, upside down. Watch out, they're gonna be a better how. They're gonna see it's so one big
감사합니다.
Took a pass with the bride who was giving him cues. Turning a tight corner, he saw someone in the light.
다리 양반다리로 손잡이 넓게 잡을게요. 내려가실 때 무릎 세우거나 고개 숙이시면 상대방이랑 부딪힐 수 있습니다. 손잡이 꼭 잡고 내려가실게요. 내려가다 혹시나 튜브가 멈추게 되면 자리에서 일어나시지 말고 좌우로만 크게 흔들어주세요. 손잡이 꼭 잡고 내려갈게요.
One day you're gonna meet that someone. They're gonna turn your whole world around, upside down. Watch out, they're gonna be a better how. They're gonna see it's so one big
괜찮아, 괜찮아.
one big life.
아빠, 있잖아, 이게 약간 그냥 미끄럼틀인데 약간 기울어서 있어.
어때? 아, 진짜?
근데 이거는 별로 안 무서워.
근데 빨간색 봐봐. 검은색이 좀 많아서 이게 약간 이렇게 돌아갈 것 같은 부분이잖아.
약간 검은색이 나올 때 약간 어두워서 무서운 거?
근데 그런 엄마 한 번만 더.
그치? 그래.
이거 중독돼.
이건 승현이 탈 수 있어.
이거 중독돼.
응.
응?
아까 파도풀에서 물 3번 먹었다고.
너? 왜?
아, 너 헛구역질 나온 거 장난 아니었어.
왜?
수영이도 먹은 거야.
어.
근데 화도가 조금 오전에는 좀 잔잔하더니 오후 되니까
아, 지금 속이 니글거린대.
수연이가 <laughs> 나를 잡고 내 생각에는 진짜 뭐 응급 급해서 그런 게 아니라 <laughs> 나한테 장난친 것 같아.
어, 어, 어,
아, 계속 장난치는 3번이나. 나한테 그렇게 장난을 칠 수 있을 만큼 컸다는 게 좀 기특하기도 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화곡동 왔는데요.
네. 아, 너무, 너무 개인정보시다.
원래 개인정보 설명하라는 거잖아요.
너무 자세한 거를 하시면 어떡해요. 그럼 제가 집에 찾아갈 거예요.
안 돼요. 비밀번호를 몰라요.
알아요, 저.
아이고, 도둑질을 하시려고.
<laughs> 도둑질은 안 해요.
어디서 그렇게. 뭔데요, 그럼?
네?
우리 비밀번호는.
1588, 1588.
아니에요. 1688은 우리 집 번호번호예요. 우리 집 번호가 맞아요.
여기는 무슨 탕인지 알아요?
네, 민트탕이요.
여기는 올.
여기 민트라고 써져 있어요.
올.
엄마, 나 이거 먹어도 돼?
아, 왜 먹어?
맛있댔어. 냄새가 맛있어.
뭐 레모네이드 이런 거 좋아한다고 또 이런 걸 먹어.
아우, 맛있겠다.
블루에이드 이런 거 좋아한다고.
색깔도 블루지.
아.
엄마, 비 온다.
하나, 둘, 셋, 결혼!
신면
축하!
해요.
완두 수연이 사랑해요. 병아리 승현이 사랑해요.
아빠도.
아빠도 사랑해요.